양당 합의를 위해서 노력했지만 진전되지 못한 상황에서 팔월 이십이일 조승수 대표께서 기자간담회를 하셔서 국민참여당 합류 시점에 대한 논의 시점에 대한 최종 요구안에 해당하는 말씀을 해주신 것으로 저는 이해합니다. 민주노총 산별대표자 회의에서 정한 국민참여당 논의는 양당 합의를 전제로 한다는 것을 기준으로 삼고 진지하게 논의하되 합의에 이르지 못한다고 해도 진보의 시대적 과제를 거스를 수 없기에 구월 이십오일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무조건 창당해야 한다고 말씀하셨고 양당 창당을 말씀하신 것으로 이해합니다. 민주노동당은 이 교착 상태를 빨리 벗어나서 진보 대통합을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실현시키기 위해서 이 제안을 수용하겠습니다. 기자간담회에서 조승수 대표께서 말씀하신 것뿐만 아니라 한 발 나아가서 양당의 창당 이후로 논의하자는 안까지 수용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조 대표님 말씀대로 국민참여당 참여 문제를 진지하게 논의해서 합의에 이르는 방식에 대해서는 팔월 이십팔일 당대회에서 저희 당원들에게는 진성당원제와 직접민주주의 원칙에 따른 해결 방법을 제안하겠습니다. 진보신당도 진지한 논의 방식에 대해서 의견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과정을 구월 안에 끝내자고 제안드립니다. 새로운 통합진보정당을 창당하고서 참여당 합류 문제로 당내 논쟁으로 시간을 허비할 수 없습니다. 십일육 재보궐선거가 눈앞에 와 있습니다. 창당 대의원대회를 최대한 앞당기고 쟁점을 완전히 해소한 뒤에 시월 재보궐선거를 통합진보정당의 힘과 야권연대의 힘으로 국민의 승리로 만들어야 할 의무가 저희에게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말씀드리면 조승수 대표님이 제시하신 최종 요구안을 전격적으로 수용하겠습니다. 새통추 구성을 위한 대표자 회의가 열리는 바로 오늘 이 자리에서 합의하기를 원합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박수도 다시 한번.
박수하시고 우리 박수 좀.